네, 반갑습니다. 코인승부사 박프로입니다. 오늘 온도파이낸스코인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제가 오늘 호재와 악재 정리해서 방송에서 한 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RWA 코인, 즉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운영이 되고 있죠. 첫째, 온도파이낸스 코인의 특징은 토큰화된 실물 자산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고요. 둘째, 고급 재정 상품에 대한 접근을 민주화해서 더 많은 투자자에게 기회를 제공 중이죠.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자산의 유동성, 접근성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lockup 물량이 45.9%인데 지금 12개월 lockup 후에 4년 동안 단계적으로 해제를 한다고 합니다. 현재까지는 한 14% 정도 토큰이 해제가 되었는데요. 사실 lockup 물량이 점진적으로 해제가 되면서 차트 흐름이 좋지는 않습니다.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뚫기 직전인데도 사실 온도코인은 특별히 상승 시그널 없이 거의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죠. 그 이유가 온도파이낸스는 실물자산 토큰화 섹터에 속하는데요. on-chain 데이터 중에서 유의미한 변동으로는 최근 14.3%의 토큰이 해제가 되어서 유통량이 증가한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을 조금 엿보자면 무엇보다도 블랙록의 RWA 펀드와 또 직접적인 연계가 있다 보니까 앞으로 큰 그림을 그려보면 또 ETF까지 갈 가능성도 있다는 부분이 있겠네요. 이제 웰링턴 매니지먼트라고 글로벌 3대 자산 운용사가 있는데요. 온도파이낸스가 어제자로 파트너십을 체결했죠. 이게 어제 나온 뉴스입니다. 그런데 왜 차트가 이 모양이냐 하실 텐데 말씀드린 대로 아직 lockup 물량이 잠겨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일단 웰링턴 매니지먼트와 파트너십을 맺으면 미국채 펀드에 대한 유동성이 제공이 되고요. 웰링턴 고객들이 온도에서 제공하는 기술을 통해서 펀드에서 자금을 손쉽게 인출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게 on-chain 금융에서 정말 양지로 나간 거고요. 상시 유동성 제공, 그리고 이제 토큰 자산이 국경 간의 결제 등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토큰 자체는 사실 어떤 가상화폐보다도 미래 전망이 굉장히 밝고요. 이건 정말 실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수이나 솔라나 사실 이런 코인들이 좀 스테이블하다고 생각하실 텐데 오히려 온도 파이낸스가 훨씬 스테이블하고요. 현재 보유 중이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홀딩 하시면 됩니다. 저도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저도 홀딩 중이고요. 이건 말씀드린 대로 추후에 ETF까지 상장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자산운용사 자체가 정말 숫자로 계산하고 머리 굴리는 집단이죠. 세계 3대 자산운용사가 파트너십을 맺고 온도 토큰을 활용한다고 하는 거 보면 앞으로 정말 큰 그림 그리고 있다는 거죠. 이제 7월 3일에 솔라나 기반 무기한 선물 플랫폼 드리프트랑 협업을 발표했는데요.
USDY라고 스테이블 코인의 일종인데 미국 단기 국채를 담보로 해서 연 6%의 수익을 창출해내고 있고요. 사용자가 담보금을 통해서 이자 수익과 거래 수익 모두를 챙길 수 있게 됐죠. 일단 전체적인 차트를 봐도 최근 들어서 거의 1000원대를 계속 터치하는데 돌파 구간인 1100원대 넘어서면 앞으로 스테이블하게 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도 지금 같은 호재처럼 다양한 기관과 협력해서 사업을 확장하면 장기적으로도 좋아 보입니다. 이번에 온도에서 굉장히 스테이블한 코인과 협업 호재가 뜰 건데요. 지금 온도파이낸스 물려 계신 분들은 이 정보 언제 나오는지 알아야지 또 추매할 수 있습니다. 이게 원래 모든 호재가 나오기 전에 크게 한번 누르고 올라가는데요. 저희가 지금 해외 법인으로 있는 가상화폐 IR팀하고 컨택을 해서 언제쯤 이 재료가 나올지 알아냈습니다. 이번 재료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저점이 어디까지인지 저희는 정확하게 캐치했고요. 보유 중이신 분들은 호재가 있다고 해서 그냥 마냥 기다린다고 답이 나오는 건 아니고 어디까지 올릴지 이것도 제가 체크했으니까요. 일단은 100%, 200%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지금 추매 구간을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올랐다고 해서 본인이 생각하는 금액까지 안 왔기 때문에 또 손절할 수 있기 때문에 추매 구간 잡으면은 무조건 탈출하실 수 있을 거고요. 코인 승부사에서 직접 매수, 매도 구간 그리고 추매 구간까지 완벽하게 관리해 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 일단 지금 온도 매수자이거나 매수 예정자는 저희가 타이밍 딱 알려드릴 거니까 그대로 대응만 해주시면 되고, 재료는 문자 문의 주시면 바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많은 인원 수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딱 50분만 데리고 갈 거고요. 지금 너무 물려 계시는 분들은 너무 지루한 싸움을 하고 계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번에 꼭 한번 문의 남기셔서 저희가 타점이랑 사후 관리까지 철저히 해드릴 거니까 꼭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지금 시간이 곧 돈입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이번에 믿고 한번 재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